자, 현재 비트코인 1억 원 구간입니다. 다시 한번 이 구간에서 어물쩡 어물쩡 거리지만요. 그래도 양봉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제가 뭐라 그랬죠? 여기 구간에서 굳이 일희일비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오늘 빨간불이네 정도로만 체크하고 가볍게 넘기시는 게 좋아요. 자, 그런데 제가 계속해서 비트코인 롱을 외치고 있거든요. 이런 시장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담아두셔야 될 코인이 있고요. 담지 말아야 될, 절대 사지 말아야 될 그런 코인들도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사셔야 될 코인과 사지 말아야 될 코인, 이 방법과 이 종류까지 말씀을 좀 드려볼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자, 제가 비트코인 올해 2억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2억 가는데 과거의 시장과 이번 반감기 시즌 시장은 다를 것이다 라고 강조를 드렸는데 그 통계를 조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자료를 준비해 왔어요. 이게 어떤 통계냐면은 과거 여러 번의 강세장에서 펼쳐졌었던 그런 흐름들을 이렇게 가시화한 건데요. 표가 조금 복잡하니까 결론부터 말씀을 해드리면 이전 주기에서는 전 강세장이 딱 최고점을 돌파를 하고 나서 돌파한다고 막 가는 게 아니라 딱 찍고 나서 25% 평균적으로 밀렸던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번 시장에서는 어떠냐면은 과거에 비해서 큰 하락이 나오고 있지 않다라는 게 상당히 긍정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 패턴이랑은 조금 다르다. 과거랑 다른 이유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었어. 비트코인 ETF라는 든든한 뒷배가 있고 지금 블랙록이 이 ETF에 환장했죠. 여기에서 이 순위를 뺏기지 않으려고 다들 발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ETF라는 근거 하나만으로도 계속해서 비트코인은 치고 올라갈 수밖에 없고 과거 주기 때와 지금 현주하기 다른 시기입니다. 그리고 올해 2024년에는 역대급 불장, 미국 대선 금리 인하, ETF 같은 모든 재료들과 더불어서 반감기, 호재들이 맞물리는 시기이기 때문에 과거의 시장과는 조금 결이 다른 행보를 보일 수 있을 거라고 다시 한번 리마인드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 표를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아직도 강세가 오지 않았다라는 그런 증거라고 볼 수 있는데 보통 단기 홀더들이죠. 이 단기 홀더들의 기준을 155일로 잡았을 때 이 155일 이하 단기 홀더들을 기준으로 이 강세장의 딱 정점에서 이 155일 미만의 홀더들이 비트코인 80% 이상을 확보하는 그런 플로우를 보였었어요. 그런데 최근 시장은 어떠냐면요. 지금 비트코인이 역사적인 신고가를 써나가는 이런 와중에도 불구하고 아직 그만큼 이 홀더들 물량이 80%까지는 안 채워졌다는 소리예요. 이 표로 봤을 때 찐 강세장은 아직도 안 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꾸준히 올해 2억 간다고, 무조건 2억 간다고 강조를 드리는 거고요. 따라서 지금 모든 지표들을 봤을 때 저는 롱이 맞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 절대 매매를 소홀히 하면 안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사지 말아야 될 코인이 있고 사야 될 코인이 있다. 이런 부분들을 조금 분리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절대 사지 말아야 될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면 이 메타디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메타디움 보유자 분들께는 조금 죄송하지만 저는 이런 코인 단타가 아닌 이상 웬만하면 손을 안 대요. 단타 scalping이 아닌 이상. 자, 왜냐면 자, 이거 봅시다 여러분. 시총이 얼마예요? 1,000억 원이에요. 무조건 1,000억 원이라고 다 나쁜 건 아니에요. 장점도 분명히 있어요. 장단점이라는 게 동시에 존재하죠. 자, 그런데 이 메타디움 거래대금 측면으로 보자. 그러면 어때요? 업비트에서 90% 그리고 나머지 물량은 심지어 또 빗썸이야. 이거는 뭐냐면 정말 오로지 only 김치라는 거죠. 들이 거래하는 그런 김치 코인이라는 거기 때문에 김치 세력들이 더럽게 저질스럽게 핸들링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메타디움이 뜬금없이 급등하는 행보를 보이는데 왜 얘가 이렇게 급등을 하냐면, 왜 이렇게 많은 돈이 들어왔냐면 얘가 정치적인 이슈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더러워요. 이 뉴스를 조금 보여드리면, 자, 구글에 메타디움이랑 이광재라는 키워드만 검색해도 이광재가 밀어준 메타디움 코인 가격도 회복세라는 내용 여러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기사가 언제적 기사냐면요, 2021년 기사입니다. 자, 혹시 이광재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띄워드렸죠. 이번 국회의원 선거 때 성남시 분당구 갑으로 더민에서 나온 국회의원 후보입니다. 그래서 이 이광재에 대한 이슈로 사실 이 메타디움이 펌핑 나왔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이 기사를 조금 더 보여드리면 더불어민주당 대선 주자인 이광재 의원, 이거 21년 기사예요. 메타디움 블록체인을 활용한 선거운동을 밝혔다. 그래서 메타디움 가격세도 회복을 보이고 있고, 선거운동을 비롯해서 블록체인 시범사업, 부산 블록체인 특구 사업 등 이 메타디움 블록체인의 활용성을 높이기 위한 사업들이 더 많이 나와야 된다는 의견이 제기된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어떻다? 이 메타디움과 이광재는 어느 정도 끈끈한 재료가 있어서 지금 난리 부르스를 치는 건데, 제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은 그거예요. 솔직히 이거 차트만 놓고 보면 돈도 들어와주고 있고 오늘 기준으로 봤을 때 업비트상 거래대금 상당히 매력적인 건 맞는데, 지금 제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은 일단 저시총인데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김치 세력들이 혼동스럽게 만드는 그런 무빙이 나올 게 조금 뻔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메타디움을 추천드릴 수는 없습니다. 이거를 내가 들어갈 때는 진짜 완전히 scalping, 이거는 완전히 단타, 하루도 안 가는 그런 단타로서 그런 물량으로서만 바라보지 이거를 여러분들이 스윙 투자 개념으로 끌고 갈 코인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따라서 뭐 이게 시장 수급이 좋아지면서 비트 올라가고 나머지 alt들 다 같이 올라갈 때 같이 동반 상승하는 경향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저는 굳이 굳이 다른 코인 살 거 많은데 김치 세력들이 드글드글거리면서 핸들링하는 코인들을 사야 될까라는 의문이 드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굳이 손대지 않아도 될 코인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만약에 내가 고점에 물려 있어요. 이런 고점, 특히 어제 같은 고점, 거래량 터지는 고점에서 들어가서 이거 물려 있어 라고 한다면 제가 이거 타점은 잡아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거는 김치 세력들이 핸들링하는 그런 코인이기도 하고 이 구간에서 차트가 촘촘해지면서 돈이 들어온 흔적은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정확한 매수 매도 가격에 타점 잡으면은 어렵지 않게 빠져나가고 수익 마무리는 가능하다고 보여져요. 따라서 만약에 메타디움 물려있거나 도움이 조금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은요, 저한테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떤 가격에 샀는데 매도 타점 좀 잡아주세요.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굳이 신규 매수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사야 될 코인은 어떤 코인이냐? 자, 일단 첫 번째로 저는 이 수이 코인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 수이는 지속적으로 기사가 나오는 부분들도 있고 어느 정도 가격 조정이나 기간 조정 받을 만큼 다 받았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레벨 구간에서의 다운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우리는 재도약을 기대할 수 있는 타점인 거죠. 그래서 얘는 여러분들 저는 신규 진입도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요. 비중 확대 지금 라인에서 하셔도 무방합니다. 조금밖에 가지고 있지 않은 분들은 지금 구간에서 충분히 추가 매수 저는 가능하다고 봐요. 자, 일단 우리 수이 같은 경우에 시총이 2.7조 원이 넘어가고 수세이블라라고 엮여서 말하는 그 코인들 중에 거의 대장격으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는 코인이기도 하죠. 그리고 수익 최근 기사를 조금 소개를 해드리면 수익 개발사가 이 트위터를 통해서 Software as a Service, 이 에노키를 출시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고객이 실제로 자산을 소유할 수 있도록 embedded 지갑 제공하고 여러 채널에 걸친 참여 전략을 지원하기 위해서 개방형 데이터 계층에 액세스한다. 솔직히 어려운 말인데 여러분들이 이거 다 아실 필요는 없어요. 이 기술이 뭔지 구구절절 외우실 필요 전혀 없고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이 코인의 개발자와 개발팀들이 지금 기사를 내면서 어떤 사업을 하고 움직이고 있구나라는 그 행보에 조금 집중할 필요가 있어요. 수이는 계속 나오고 있고 기사가 하나 더 있죠. 수이 개발사 미스티랩스가 플레이트론과 협력을 해서 2025년 출시 예정인 휴대용 콘솔 게임기 수이플레이 0x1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얘네들이 계속 뭔가를 하고 있어. 여러분들 이것만 체크하시면 돼요. 왜냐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잡코들이 너무나도 많은 이런 코인판에 어떤 사업을 하고 있고 든든한 뒷배가 있고 그 사업을 확장해 나가면서 기사화를 하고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끌어모은다는 건 어느 정도 이 가격 부양에 대한 의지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기 때문에 저는 지금 수이 같은 행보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라인이 왜 중요하냐면 딱 상장 첫날 고점, 요 라인이 되게 중요한 라인이거든요. 의미가 있는 라인인데 지금 그 구간까지 다시 한번 내려왔어요. 기회를 주고 있죠. 꼬리로서 아직 터치는 안 했지만 요 구간에 머물러 있다면 충분히 다시 한번 매수 타점 잡기가 너무나도 예쁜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다시 한번 전 고점까지는 무조건 간다. 그래서 현 위치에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전 고점까지 기대할 수 있는 퍼포먼스 자체가 대략적으로 50% 넘어갑니다. 저는 이거 두 달 안에 50%는 무조건 가능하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조금의 시간 투자를 하면서 조금 든든한 뒷배가 있는, 돈이 있는 코인을 사고 싶어 하신다면 저는 무조건 수이라고 조금 강조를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보너스 종목은요, 이 비트코인보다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작년 하반기를 기점으로 얼마나 많은 퍼포먼스가 나왔냐, 200% 가까운 퍼포먼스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그래, 바닥에서 우리가 비트코인 요거 다 먹었다고 해서 200% 수익 냈다고 칩시다. 그래서 내가 한 1,000만 원 정도 투자를 했어요. 그럼 200% 수익 가져가면 얼마 되죠? 3천만 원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저는 이런 수익으로는 사실 인생이 바뀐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제가 항상 작년부터 강조를 드렸었던 게 2024년은 진짜 역대급 불장, 그러니까 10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그런 대박 불장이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그래서 저는요, 솔직히 이런 수익으로는 좀 성에 안 차요. 제가 이번 올해 목표가 100억 버는 거라고 강조를 드렸는데요. 이 100억을 벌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가진 시드로 이 100억을 벌기 위해서는요, 사실상 비트코인으로 수익 내는 게 아니라 다른 비트코인이 200% 올라갈 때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을 사야지만 제 꿈에 가까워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저랑 꿈이 조금 같다면 큰 돈을 2024년에 제대로 한번 벌어서 인생 역전하고 어느 정도의 경제적인 자유를 조금 이뤄보고 싶다 하신다면 제가 말씀드리는 이 히든 보너스 종목을 사셔야 돼요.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단순히 여러분 허황된 꿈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얼마나 핫했었는지. 이 시바이누는요, 2021년 기준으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었던 종목입니다. 2020년 12월 18일에 0.000000001달러였던 이 시바이누가 0이 몇 개나 삭제되고 나서 0.000032원으로 얼마나 상승했다? 무려 3천만 배 상승했다는 거예요. 과거로 돌아가서 2020년에 시바이누 1달러를 들고 계셨다면요, 3,200만 달러, 한화로 430억이 됐다는 겁니다. 무려 1달러 1,300원쯤으로요. 그러니까 1,300원만 있었으면, 그리고 시바이누의 존재를 알고 우리가 2020년에 투자를 해서 고점에 팔았다면 단돈 1,300원으로 430억을 만들 수 있었다는 소리죠. 그래서 아시다시피 이 시바이누 덕에 재벌된 사람들 속출했었죠. 400만 원을 투자해서 1조 원을 벌었다는 사람, 8,000불을 투자해서 52억 불, 무려 6조 원을 만들었던 이런 투자자들 대거 속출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정말 소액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비트코인보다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알트코인들을 픽했을 때 상상하지도 못할 어마어마한 부자가 된다. 그래서 저 또한 비트코인이 아니라 다른 코인들로 열심히 매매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뭐 솔라나, 비트코인 골드, 시바이누, 아크 등등 많은 코인들을 보유하고 있죠. 자, 그런데 적게는 두 자릿수부터 많게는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까지 챙겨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도 이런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이 내 계좌에 꽂히기를 원하신다면 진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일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사셔야 돼요. 그랬을 때 내 계좌가 달라지고 내 인생이 달라지고 제가 강조를 드렸었던 제 목표 100억의 꿈에 도달하게 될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이 100억의 꿈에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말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 히든 코인을 사셔야 돼요. 그 히든 코인이야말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 히든 코인을 받아가시려면 우리의 소통 창구가 필요하잖아요. 따라서 제가 개인 연락처를 오픈해두고 저한테 신청해주신 분들께 여러분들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코인 알려드릴 건데요. 제 개인 연락처 010-2488-3215 하단에 써놨습니다. 이 번호로 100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제가 올해 꿈이 100억 버는 거다라고 꾸준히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이 100억의 기운을 우리 여러분들도 팍팍 받아가시라는 의미에서 100억이라는 키워드를 달아놨고요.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모든 세력들의 분석이 끝난 그 히든 코인, 그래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그 코인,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가와 목표가까지 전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히든 코인이야말로 100억의 꿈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받아가셔서 인생 역전 한번 제대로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최근에 이 코인 시장 열풍이 조금 더 뜨거워지면서 저한테도 종목 좀 알려달라고 연락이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빠르게 받아가시는 방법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냥 코멘트, 뭐 감사합니다, 좋아요 이런 간단한 코멘트와 더불어서 핸드폰 뒷자리 한 번만 말씀해주세요. 이렇게 뒷자리 달아주시면 제가 조금 더 빠른 확인이 된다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한 번 한 번 확인하는 과정에서 조금은 느릴 수 있겠지만 절대 누락 없이 전부 다 제가 발굴한 이 세력들이 뒤흔들어서 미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이 히든 코인 전부 발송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댓글 한 번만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